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펩트론을 준비를 해봤고요. 자, 현재 6월 23일 4시 7분쯤 지나고 있네요. 자, 그런데 오늘 펩트론이 좀 하락을 했습니다. 거래량을 먼저 체크할게요. 거래량은 많이 나왔냐? 41만 주. 자, 심각한 건 아니라고 보여지고 있고, 뭐 심각한 하락폭도 아니다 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요거 나왔습니다. 그죠? PTAP-009 발표를 했어요. 노은주 박사님이. 그러면은 이제 본 발표가 있었고 오늘은 하락을 했고, 그러면 이제 이게 뭐가 문제가 생겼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지난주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긴 했지만 우리한테는 이미 대응에 대한 시나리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측이 가능했단 소리죠. 저는 왜 하락을 하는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거고, 그에 따라서 또 근거가 있어야겠죠. 예, 그리고 플러스 시장의 흐름이 좀 중요합니다. 이거 좀 많이 좀 중요한 내용인데, 이에 따라서 우리 펩트론 전체적으로 바이오 쪽이 훈풍이 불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인지 오늘 좀 자세하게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 요거 좀 보고 지나갈게요. 하락을 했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에 악재가 있는가 뭐 이런 내용들인데, 악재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우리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고요. 그냥 기존에도 이제 우리 세마글루타이드 그리고 GLP-1 뭐 이제 이런 펩타이드가 있었는데 그 펩타이드를 업그레이드 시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근데 이제 왜 하락했는가 이제 그거 다 설명을 드린다라는 거고, 일단은 우리가 지금 시장의 흐름을 먼저 볼 필요가 있어요. 좀 많이 중요한데, 자, 일단은 지난주에 여기가 언제죠? 6월 20일이네요. 자, 지난주 영상도 그렇고 소통방도 그렇고 계속 좀 말씀을 드린 게 코스피가 3천을 찍었습니다. 유지를 해주고 있죠. 눌릴 생각을 안 해요. 근데 그럼 얘네가 하락을 해봤자 지금은 뭐 큰 폭의 하락을 한다기보다는 당연히 약간의 조정이 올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 정도고, 그러면 뭐예요? 키 맞추기 장세가 이어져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이제 코스피가 내려가지 않는다라는 소리는 코스닥이 올라줘야지만 키 맞추기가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럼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 맞추기를 해준다면요, 누가 움직여야 돼요? 2차전지, 바이오, 로봇입니다. 그쵸? 그러면은 오늘 갑자기 이제 우리가 이 로봇 관련해 가지고는요, 뭐 애초에 이슈가 계속 나왔었어요. 중요한 거기도 하고. 근데 이 로봇 관련주들이 오늘 드디어, 그죠? 움직임을 좀 보여줬습니다. 상승을 좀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로봇도 있지만 2차전지도 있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K바이오가 여러분들 진짜 심상치가 않습니다. 기술력이 심상치가 않아요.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데 여기서 로봇 좋습니다. 근데 2차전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은 얘네는 조금 갈 길이 멀어요. 그죠? 너무 많이 빠졌고, 그러면은 우리가 따져봐야 될 게 우리의 바이오, 그죠? 근데 바이오 중에서도 이거는 이제 개별 장세가 색깔이 좀 강하니까 개별 종목에 따른 이제 움직임이 색깔이 너무 강한데, 바이오에서 가장 많은 수급이 몰리고 있고 그리고 가장 역사적으로 가장 많이 팔린 약, 그죠? 그게 바로 뭐죠? 비만 치료제예요. 이 비만 치료제 중에서 또 대장주가 누굽니까? 우리 펩트론이죠. 그죠? 그러면은 이런 시장의 흐름이 이제는 키 맞추기 장세에서 우리 로봇, 2차전지, 바이오 얘네가 움직여줘야지만 상승 랠리가 나온다라는 소리고, 그래야지만 뭐야? 키 맞추기가 된다는 소리고, 그렇다면 거기서 수급이 몰릴 것은 역시 저는 요쪽을 좀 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당연히. 그러면서 이제 우리 뭐 토모큐브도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하여튼 그러면은 우리 펩트론이요, 이런 흐름에 맞게 이제 조만간 어때요? 상승 반영, 네, 당연히 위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지난주에는 이런 말씀을 좀 자주 드렸어요. 자, PTAP다. 그러면 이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그랬으면 좋겠는 건데, 얼라이언스 파트너고, 그건 역시나 릴리고, 그죠? 그럼 릴리랑 같이 만든 9번째 펩타이드다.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얘기가 이제 섞여 있으면은, 본 발표 때 섞여 있으면은 당연히 주가 상승 반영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만약에 아니야. 그럼 우리는 뭐요? 실망이야 하면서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실망 매물. 저 발표에 문제가 있었나? 아니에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 내용인데 실망이야. 왜? 릴리가 아니잖아. 뭐 이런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냥 오늘은 하락이 나왔다 보는 건데, 그러면 뭐였죠, 우리? 떨어지면은 실망스러워. 여기 뭐 이때도 똑같았죠. 아, IR 기업 설명회 했는데 실망이야. 사실 실망할 게 아니었거든요. 정말 좋은 내용들 많았어요. 힌트 많았고. 하지만 <clears throat> 실망 떨어졌을 때 우리 뭐였죠? 매수. 똑같았어요. 실망 떨어졌어? 매수 하기로 했었죠. 근데 이제 지금은 <clears throat> 뭐 당연히 1차 매수 좋아요. 1차 매수. 더 눌릴 수 있으니까 이제 요게 다 눌린 거야? 싶을 때 1차 매수, 다시 더 떨어져 2차, 3차 이렇게 가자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요때 6월 4일에 하한가 간 날도 저는 계속 매수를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그전에부터도 사실은 우리는 펩트론을 계속 긍정적으로 모아가던 사람들이니까 하여튼 지금도 보면은 똑같다라는 거죠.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근데 이제 지금 또 이제 근데 사실 좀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펩트론이 좀 약간 재미가 없는데 다른 애들이 너무 잘 움직이잖아요. 좀 시장이 너무 좋아, 미쳤어요. 그죠? 그럼 뭐야? 내가 수익을 못 보면은 아쉬운 시장이 맞다는 소리예요. 이게 진짜 맞습니다. 지금 기회가 맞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펩트론을 보고 있는 것도 좋지만 함께 가져가야 되는 건 맞지만 다른 종목도 함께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흐름을 함께 봐야 된다 강조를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소통에 대해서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과만 함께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타점 잡는 방이 따로 있죠, 여기. 그래서 여기서도 이런 시장 내용들을 알려드리고 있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건 나중에 자기 전에 읽어보시고요. 그냥 이런 타점이 중요하다. 저번 주에 잡았던 데이터 솔루션 너무 좋게 잘 갔죠? 그리고 지금 이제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가져가야 될 종목들을 유연하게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 로보티즈 이런 애들, 로보티즈 잘 갔죠? 이거 로보티즈 이런 거. 그러니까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게 타점을 놓치지 말자요. <clears throat> 타점 먼저 잡으시고 그 다음에 수익 보면서 나중에 읽어보자. 저런 내용들은. 그래서 일단 이런 내용들에 이런 거 저는 이제 함께 소통하시는 분들이 많을수록 좋은 유튜버입니다. 유튜버. 그래서 우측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4010-3663번인데 여기에다가 펩트론이라고 저한테 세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라도 먼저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답장으로 안내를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함께 소통하고 호흡하고 공유를 바로 진행 드릴 거니까 저한테 일단 까먹지 마시고 펩트론만 문자만 저한테 남겨서 이런 거 가져가시란 말씀 드리고요. 시장 지금 현재 수익을 못 보면 좀 아쉬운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시장의 흐름을 잘 보는 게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더욱이나 그러니까 꼭 챙겨가시고, 제가 이렇게까지 좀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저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진짜 많이 보신 다음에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기분이 좋아서 좋아요를 눌러주셨으면 좋겠는 사람이에요. 즉 채널 성장을 원하고 있다는 뜻이고 그걸 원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죠? 그래서 강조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가자, 까먹지 마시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펩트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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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 자, 지금부터 좀 중요해집니다. 일단은 뭐 요 내용에 대해서 빠르게 좀 요약을 말씀드려 볼게요.
여기서 이제 PTAP-009가 나왔고 10, 0102도 나왔네. 이제 이런 게 좀 아무래도 우리한테는 나중이죠. 나중에 와, 이거 기대가 좀 된다가 되는 부분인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게 두 개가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 이제 그게 기전을 말씀드릴게요. 기전. 뭐 이렇게 표를 보는 것도 좋아요. 근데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아, 뭐 골아파 약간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일단은 PTAP-009 얘네는 식욕 억제를 통한 체중 감소 플러스 혈당 조절입니다. 예, 초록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때처럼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GLP-1 RA가 <clears throat> 있거든요. 여기에 이 기반의 진화형이에요. 그리고 이제 효과가 있었는데 누적 식이 섭취량이 20.3% 감소를 했다라고 하고, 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표인 겁니다. 체중 감량은 9.8% 감소를 했다. 혈당 강하, 그래서 세마글루타이드 수준으로 유사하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은 거고. 그리고 PTAP-010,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전이 <clears throat> 에너지 대사 촉진입니다. 그래서 식사량이 증가해도 체중이 감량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이제 누적 식이 섭취량은 계속 이제 증가를 얘네가 더 했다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도 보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체중 감량은 9.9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특징적인 것은 식사 제한이 필요 없는 대사 활성형 비만 치료제 컨셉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아직은 우리가 좀 믿기지가 않지만 와, 대박이네. 단순 당뇨 학회에서 발표를 한 당뇨를 잡는 것도 맞지만 단순 당뇨병을 위한 약이 아니라 그냥 많이 먹어도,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당뇨가 이제 있으신 분들 당연히 이런 거 효과가 당연한 거고 그건. 근데 그냥 뭐 많이 먹어도 살이 빠지는, 그럼 뭐예요? 이거를 또 우리 이제 당연한 거죠. 이제는 이건 서방형 기술이 들어간 기존의 펩트론 PTAP-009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우리 스마트데포 기술력이 이렇게 조금씩 알아서 분배가 되는 그런 약이, 그런 이제 기술력이잖아요. 플랫폼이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와, 나 진짜 배가 안 고파 이렇게 되다가 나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게 적응이 된다라고 우리를 표현을 하잖아요. 나 이 약에 면역이 생겼나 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처럼 실제로 이거 처음에는 배가 안 고팠는데 나 이제 한 3주 4주 되니까 이거 배가 좀 고파, 들어가네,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 식욕 억제 능력을 또 식욕 억제 능력이 저하되는 것을 또 얘네가 이번에 발표해서 해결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펩트론이. 이제 이런 거를 봤을 때, 아, 이게 기술의 업그레이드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 기능은 이제 거의 약간 정점을 찍어가는 느낌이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 정상에 있는 게 일라이 릴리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펩트론이 있고요. 그러면 최근에 뭐 어디 뭐 있었지만 그거는 문제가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카무루스가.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이 펩트론을 봤을 때 제가 여러분들 지난 영상에다가 펩트론 요거거든요. 이건 타임라인 정리. 그래서 그동안 있었던 이슈들을 제가 싹 다 정리를 해드렸어요. 요거 알고 그 다음에 그 전 영상에서 SK 팜테코 그 공장의 위치 보이시죠? 공장의 위치, 그리고 덕산 테코피아가 이제 신공장을 건설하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것까지 싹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영상을 보시면은, 아, 그리고 오늘에 이어서까지 보시게 되면은, 아, 이 펩트론이 왜 이렇게 매수를 하라고 하는지 여러분들도 이제 아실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다시 봐야 될 게, 아, 그랬구나. 근데 저기에 릴리라는 얘기가 없으니까 실망이야. 빠지고 있는 건데, 빠지는데 거래량이 어때요? 41만 주. 강한가? 아니죠. 그럼 지금 계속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얘네들은 하방 매수세도 당연히 강하고 세력이 들어와서 이런 구간 들어오자마자 미친 듯이 매수 들어왔고 바로 올려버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 지금 이 종목, 이 펩트론은요, 하락을 해요. 하락은 하지만 이렇게 올라갈 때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별로 없는데 상승을 해. 이거는요, 와, 매수세가 진짜 강해, 이게 아니라 매도세가 약해요. 매도세가 약하다라고 보는 게 맞아가지고 저는 계속 뭐예요? 하락은 하지만 이만큼 떨어져? 그럴 가능성은 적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눌려? 아, 이게 다 눌린 건가? 1차 매수. 여기서 똑같았죠? 여기도 똑같았고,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이제 어떤 다른 유튜버들은 자, 이제 하락은 여기까지 합니다. 당연한 거죠. 왜? 지지와 저항. 근데 그게 아니라 그랬죠. 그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종목의 투자자들의 심리는 굉장히 긍정적이란 뜻이죠. 매도를 안 해. 그죠? 더 위를 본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매도세가 매우 약하기 때문에 이게 여기까지 안 오고 다시 갈 확률이 높다 했죠. 그죠? 똑같이 말했고 똑같이 말했고 같고요. 그러면은 최근에도 우리는 매수였다. 그럼 뭐야? 지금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관점은.
저점은 점차 높아지고 있고 다시 약간의 수렴의 형태. 근데 이제 이평선들이 최근에 이 하한가 때문에 이평선들이 좀 어지럽게 꼬여 있었어요. 그래서 가격이 안정을 찾을, 이제 이렇게 안정세를 찾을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 좀 드렸었죠. 그래서 일단 이런 거 좀 가져가고 이제 슬슬 이번 연도가 좀 빠르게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슬슬 뭐예요? 지금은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에 대한 금액이죠, 사실은. 금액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뭐 계약 이런 것도 내용도 조율 중에 있겠지만 이 금액을 판돈을 제가 봤을 때는 쇼부를 좀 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당연히 나오게 되면은 뭐예요? 그냥 무조건 간단 말이죠. 무조건. 근데 이제 일단은 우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보실게요. 이렇게 자 봤을 때는 아, 이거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잖아요. 자, 그리고 기관들도 계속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잖아요. 바보같이 개인들만 사고 있습니다. 이거 불안해요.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게 우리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게 리스크 관리라고 좀 보시면 좋은 건데, 제가 그러니까 이 시장 일정 뭐 이벤트 이런 거 맨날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6월 25일 날에 우리나라 MSCI 선진국 지수 편입 뭐 이제 발표가 있습니다. 이날 정해져요. 다음 주, 다음 이제 내일 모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될 수 있다, 뭐 안 된다, 막 이런 얘기가 당연히 있는데 지금 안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날 또 뭐야? 기대는 했지만 되면 대박이고요. 안 되면 뭐야? 또 실망이야. 이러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약간의 하락세가, 단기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뭐야? 그에 따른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지금 외인들은, 그죠? 제가 지난주에 영상에 말씀드렸죠. 이번 주 월화수는 외인들은 보통은 매도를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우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일단은 시장을 좀 보시고 이 결과에 따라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가 또 뭐예요? 그러면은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기회를 다시 잡으시고 다시 단기적인 흐름에 따라서 하락이 나왔다가 잡고 그 다음 뭐야? 코스닥 키 맞추기로 인해서 바이오 강세가 오게 된다. 그럼 뭐예요? 간다라는 거죠. 거기다 플러스 갑자기 릴리가 이제 또 기대감을 줄 만한, 우리 그리고 펩트론이 기대감을 줄 만한 무언가 재료가 또 이제 있어. 혹은 그 다음 무언가 또 학회, 일정, 발표가 있어. 그럼 뭐예요? 또 다시 한 번 더 주가는 반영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사실은 외인과 기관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상으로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과거에 요때 여기 있는 이제 수급 분석은 싹 다 끝내놓은 상태죠. 물량 엄청 쓸어 담았습니다. 얘네가 세력들이. 근데 여기서 볼게요. 오늘은 별로 달라지는 것이 없어요. 무슨 말을 하는지 자 들어보셔야 되는데 4월 11일 날 갑자기 빵 갔습니다. 상한가, 그죠? 260만 주 신고가를 달성한 날이에요. 되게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날이죠. 그럼 이런 상승이 있을 때, 상승 반영이 나왔을 때는 누가 돈을 썼을까? 이걸 우리가 아는 게 되게 좀 많이 중요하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고 4월 11일 날로 돌아가서 자, 누가 가장 많은 매수를 가져갔는가를 보여주게 되면은 단위가 다른 매수세는 개인 쪽에서 나와요. 그래서 달라진 게 없다라는 말씀드린 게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면 과거에도 그랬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도 주가 상승할 때는 개인들이 매수를 지속적으로 하거나 크게 해서 상승 반영이 나왔던 거예요. 그럼 우리가 또 6월 이 4일 날, 5일 날 이때는 누가 저기를 주가 방어를 해줬겠는가, 그거를 또 보게 되더라도 달라지는 게 없다라는 말이죠. 달라지는 게. 그죠? 그러면은 큰 돈은 여기서 나오고 주가가 변동성이 있을 때마다 여기서 매수를 하거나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를 많이 하니까 여기서 많은 물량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그렇다라는 말은 얘네가 매도를 하게 되면 뭐예요? 주가는 떨어진다는 소리죠. 그죠? 그럼 지금 저는 얘네가 뭐 하든 말든 상관없다. 그냥 단기적인 건 뭐 우리한테는 오히려 기회만 온다. 오고 지금 개인들은 뭐 하고 있어요? 오히려 지속적으로 담고 있어요. 여기는. 그러니까 저는 하락을 했어? 상관없다. 예, 상관없다. 담아가자, 담아가자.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일단 뭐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21선 이룰 수 있는데 그거 뭐 중요하지가 않아요. 사실 지금은 21선을 뚫고 얘네가 안착한다, 타점 이제 이렇게 보시기보다는 그냥 약간의 눌림이 올 수 있는 이슈들이 이번 주에 좀 있으니까, 예, ADA에 대한 실망감도 있으니까 그럼 뭐야? 떨어질 때마다 주워 담는, 주워 담는. 왜? 지금 되게 주가가 재미없게 흘러가잖아요. 이때도 똑같았어요. 4달 동안 재미없게 움직였고 3달 동안 저는 조금씩 모아가자라고 말씀드렸고, 얘네들은 이 펩트론의 주가 특징이 뭐예요? 저가 매수의 기회를 절대 안 주려고 해요. 갑자기 자리를 주지 않는 팡 갈 수 있습니다. 그죠? 갔죠? 또 그럴 수 있다는 소리예요. 재미없게 움직이다가 개미들 관심 끄세요. 자, 지금 로봇 가잖아. 뭐 원전 가잖아. 그거 가란 말이에요, 이거. 관심 끄고 개미들이 떠났을 때 이 세력들은 물량을 최대한 싼 값에 모으고 싶어 할 거거든요. 이제 그런 거 하면 올 수 있다는 소리예요. 이런 거 가다가 또 갑자기 준비가 되면은 빵 올려. 그럼 우리 놓치거든요. 왜 올랐어? 왜 올랐어? 하다가 이제 결국 놓친 거예요.
예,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펩트론은 지속적으로 같이 관심을 가져주면서 보시다가 이제 이런 시장의 흐름에 맞춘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은 아주 많다라는 거죠. 이런 거 지금 기회의 장이다. 그래서 뭐 오늘도 당연히 그렇게 했지만 당연히 내일도 내일 모레도 매일같이 우리는 이런 걸 진행합니다. 3에서 5% 수익 보는 거는 뭐 습관처럼 숨쉬듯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까먹지 마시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우측 상단에 제 번호로 펩트론 까먹지 마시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더 좋은 일정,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저는 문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